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편안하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장기요양보험이에요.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 중에 거동이 불편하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치매 증상이 있으신 분은요? 그럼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정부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요양원비 지원도 받고 집에서 도움도 받을 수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 작년에 이 혜택 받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몰랐는데 알고 보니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차 한잔 하시면서 편하게 들어주세요. 어려운 말은 쓰지 않을게요. 이야기하듯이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요양보험이 뭔가요? 쉽게 풀어서 나이가 드시면 몸이 불편해지시잖아요. 혼자 씻기 어렵고 밥 먹기 힘들고 걷기도 힘들어지고요. 치매가 오시면 더 힘들어지시죠. 이럴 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가족이 돌볼 수도 있지만 요즘은 다들 바쁘잖아요. 그렇다고 요양원에 모시자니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바로 이럴 때 쓰는 게 장기요양보험입니다. 국가에서 요양 서비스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돈도 대부분 나라에서 내줍니다. 누가 받을 수 있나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기본이에요. 그런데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치매나 중풍 같은 노인성 질병이 있으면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일상생활이 혼자 힘들다는 거예요. 옷 입기, 세수하기, 밥 먹기, 화장실 가기 이런 게 혼자 어려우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등급이 있어요. 장기요양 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이라는 것도 있어요. 일 등급이 가장 심한 거예요. 거의 누워만 계시는 분들이죠. 오 등급은 조금 도움이 필요한 정도고요. 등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양이 달라집니다. 일 등급은 많이 받고 오 등급은 조금 받아요. 두 번째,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나요? 재가 서비스. 첫 번째는 재가 서비스예요. 집에서 받는 서비스죠. 방문 요양이 있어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집에 오셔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씻기고 밥 먹여주시고 운동도 시켜주시고요. 방문 목욕도 있습니다. 목욕 차가 집 앞으로 와요. 거기서 편하게 목욕하실 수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방문 간호도 있어요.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건강 체크해 주시고 욕창 같은 거 돌봐주세요. 주야간 보호센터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낮에 센터에 가셔서 다른 어르신들과 시간 보내시는 거죠. 점심도 드시고 프로그램도 하시고요. 시설 서비스. 두 번째는 시설 서비스예요. 요양원에 들어가시는 거죠. 노인 요양시설이 있어요. 흔히 요양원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이십사 시간 돌봐드리는 곳입니다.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도 있어요. 요양원보다는 작은 규모예요. 집 같은 분위기에서 생활하시는 거죠. 특별 서비스. 세 번째는 특별한 서비스들이에요. 단기 보호가 있어요. 가족이 잠깐 여행 가거나 할 때 며칠만 요양원에 계시는 거예요. 가족 요양비도 있습니다. 도서 지역이나 아주 먼 곳에 사시면 가족이 직접 돌보고 돈을 받으실 수 있어요. 복지용구도 지원해줘요. 휠체어, 전동침대, 지팡이 이런 거 빌려주거나 사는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등급은 어떻게 받나요? 먼저 신청을 해야 해요. 어디서 할까요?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전화로도 할 수 있어요. 일오칠칠 일공공공 이 번호 기억하세요. 인터넷으로도 신청 가능해요. 근데 어르신들은 전화나 방문이 편하실 거예요. 신청할 때 필요한 건 신분증하고 의사소견서예요. 의사소견서는 병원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신청하면 조사원이 집으로 와요. 보통 이 주 안에 옵니다. 조사원이 어르신 상태를 직접 봐요. 몇 가지 질문도 하고 간단한 테스트도 해요. 혼자 걸을 수 있는지, 밥은 드실 수 있는지, 기억력은 어떤지 이런 걸 확인합니다. 이때 정직하게 대답하시는 게 중요해요. 괜히 잘하시는 척 하시면 등급 받기 어려워져요. 조사는 한 시간 정도 걸려요. 편하게 임하시면 됩니다. 조사가 끝나면 한 달 정도 후에 결과가 나와요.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회의를 해서 정해요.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이런 분들이 모여서 결정하시죠. 결과는 우편으로 날아옵니다. 문자로도 알려줘요. 등급이 나오면 언제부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냐고요?
신청한 날부터예요. 나중에 소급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가끔 등급 판정에서 탈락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직 혼자 하실 수 있다고 판단되면 그래요. 포기하지 마세요. 육 개월 후에 다시 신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결과 받고 구십 일 안에 하시면 돼요. 상태가 나빠지셨으면 등급 조정 신청도 가능해요. 언제든지 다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전액 무료는 아니에요. 일부는 본인이 내셔야 해요. 재가 서비스는 본인이 십오 퍼센트 내세요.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나라에서 내줍니다. 시설 서비스는 본인이 이십 퍼센트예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줘요. 예를 들어볼까요? 한 달 요양 서비스 비용이 백만 원이라면 재가는 십오만 원만 내시면 돼요. 시설은 이십만 원이고요. 소득이 적으시면 더 깎아줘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전액 무료예요. 한 푼도 안 내셔도 됩니다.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도 거의 무료예요. 재가는 육 퍼센트, 시설은 구 퍼센트만 내시면 돼요. 소득이 기준 이하면 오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감면도 받을 수 있어요. 월 한도에 등급별로 쓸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어요. 일 등급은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쓸 수 있어요. 오 등급은 육십만 원 정도고요. 이 금액 안에서 여러 서비스를 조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초과하면요? 초과한 금액은 본인이 전액 부담하셔야 해요. 그러니까 잘 계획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실제 사례로 알아보기. 사례 하나, 치매 오신 김할머니. 김할머니는 올해 칠십팔 세세요. 치매가 오셨어요. 혼자 계시면 가스불 켜놓고 나가시고 집 찾는 것도 힘들어하세요. 가족들이 너무 걱정돼서 장기요양보험 신청했습니다. 조사 결과 삼 등급 받으셨어요. 주간보호센터 다니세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에 센터 차가 데리러 와요. 저녁에 집에 데려다 주고요. 일주일에 두 번은 방문 요양도 받으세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와서 씻기고 집안 정리도 해주세요. 한 달 비용이 구십만 원 정도 나와요. 본인 부담은 십삼만 원 정도예요. 김할머니 가족 말씀이 예전엔 누가 계속 집에 있어야 해서 힘들었는데 이제는 낮에 일도 하고 훨씬 나아졌대요. 사례 둘, 중풍으로 쓰러지신 박할아버지. 박할아버지는 일 년 전에 중풍으로 쓰러지셨어요. 지금은 왼쪽 몸을 못 쓰세요. 휠체어 타시고 식사도 도움받으셔야 해요. 가족들이 돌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장기요양보험 신청해서 이 등급 받으셨어요. 요양원에 들어가셨어요. 처음엔 가족들이 많이 망설였는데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셨대요. 요양원 비용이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예요. 본인 부담은 삼십만 원이고요. 요양원에서 물리치료도 받으시고 삼식 다 챙겨 드시고 간호사가 항상 계셔서 가족들도 안심이래요. 사례 셋, 혼자 사시는 이 할머니. 이 할머니는 혼자 사세요. 자녀들은 다 멀리 살아요. 무릎이 안 좋으셔서 걷기가 힘들고 집안일 하기도 버거우세요. 오 등급 받으셨어요. 일주일에 세 번 방문 요양 받으세요. 청소도 해주시고 장도 봐주시고 밥도 해주세요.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본인은 육만 원만 내세요. 이 할머니 말씀이 선생님이 와주시니까 외롭지도 않고 집안도 깨끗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대요. 본론 여섯 번째 신청 전 체크리스트. 체크 항목 하나. 나이 확인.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신가요? 생일 확인해 보세요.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병 있으시면 가능해요. 치매, 파킨슨병, 중풍 이런 거요. 체크 항목 둘. 건강 상태. 혼자서 일상생활이 가능하신가요? 옷 입기, 세수하기, 밥 먹기, 화장실 가기, 이동하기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세요. 전부 혼자 하시면 등급 받기 어려워요. 이 중에 몇 개가 힘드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치매는 특별해요. 걷고 씹고 하는 건 괜찮아도 인지 기능이 떨어지면 인지 지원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체크 항목 셋. 서류 준비. 의사 소견서가 필요해요. 동네 병원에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 비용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들어요. 나중에 등급 나오면 돌려받을 수 있어요. 신분증도 챙기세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이요. 체크 항목 넷. 신청 방법 선택. 전화가 편하신가요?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전화하세요. 직접 방문하실 건가요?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 찾아보세요. 인터넷 하실 줄 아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도 할 수 있어요. 체크 항목 다섯. 조사 준비. 조사원이 올 때는 평소 모습 그대로 보여주세요. 안 좋은 날도 있고 좋은 날도 있잖아요. 평균적인 상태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해요. 가족이 함께 계시면 좋아요. 어르신이 기억 못 하시는 것도 있으니까요. 평소에 어떤 점이 힘드신지 메모해 두셨다가 조사원한테 말씀하세요. 일곱 번째, 서비스 이용 팁. 좋은 기관 선택하기. 등급 받으시면 서비스 받을 기관을 선택하셔야 해요. 요양원이나 재가센터는 많아요. 어디가 좋을까요? 직접 방문해 보세요. 시설도 보시고 직원들도 만나보시고 다른 어르신들 표정도 살펴보세요. 평판도 중요해요. 동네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디가 좋다더라 하는 소문 들어보시고요. 거리도 고려하세요. 너무 멀면 가족들이 자주 방문하기 힘들어요. 요양보호사 선생님과 잘 지내기. 요양보호사 선생님과의 관계가 정말 중요해요. 처음엔 어색하실 수 있어요. 낯선 분이 집에 오시니까요. 시간 지나면 가족처럼 편해지세요. 불편한 점 있으면 말씀하세요. 참지 마시고 편하게 얘기하시면 선생님이 맞춰주세요. 고마운 마음 표현하는 것도 좋아요. 선생님들도 사람이니까 인정받으면 더 잘해주시죠. 가족의 역할. 장기요양보험 받는다고 가족이 손 놓으면 안 돼요. 자주 방문하세요. 요양원에 계셔도 가족 얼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서비스 잘 받고 계신지 확인하세요. 불편한 건 없는지, 건강은 어떤지 체크해 주세요. 케어 플랜도 같이 세우세요. 어떤 서비스를 받을지 가족이 함께 결정하면 좋아요. 여덟 번째, 자주 묻는 질문. 질문 하나, 건강보험료 더 내나요? 네, 장기요양보험료는 건강보험료에 포함돼 있어요. 건강보험료의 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장기요양보험료예요. 따로 내는 건 아니고 건강보험료 낼 때 같이 내시는 거죠. 질문 둘, 신청하면 무조건 받나요? 아니에요. 조사받고 심사를 거쳐야 해요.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는 등급 외 판정받아요. 아직 혼자 하실 수 있다고 판단되는 거죠. 탈락하셔도 육 개월 후에 다시 신청할 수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질문 셋.
등급 바뀔 수 있나요? 네, 얼마든지 바뀔 수 있어요. 상태가 나빠지시면 등급 조정 신청하세요. 더 높은 등급 받으실 수 있어요. 반대로 좋아지시면 등급이 내려갈 수도 있어요. 정기적으로 재평가하거든요. 질문 넷. 요양원비 전부 지원되나요? 아니에요. 본인 부담금이 있어요. 식비, 간식비, 임의용비 같은 건 본인이 내셔야 해요. 비급여 항목이거든요. 그래도 전체 비용의 팔십 퍼센트는 나라에서 내주니까 많이 도움되죠. 질문 다섯. 다른 나라에서도 받을 수 있나요? 한국에 살아야 받을 수 있어요. 외국 나가시면 중단됩니다. 단, 짧은 여행은 괜찮아요. 육 개월 이상 외국 나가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장기요양보험. 이제 좀 이해되시죠? 정리해드릴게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고 일상생활이 혼자 힘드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치매나 중풍 있으시면 나이 상관없이 가능하고요. 신청은 건강보험공단에 하시면 돼요. 일오칠칠 일공공공 이 번호 꼭 기억하세요. 등급 받으시면 집에서도 도움받고 요양원도 갈 수 있어요. 비용도 대부분 나라에서 내줍니다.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이 힘들어하시면 꼭 신청해 보세요. 모르고 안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 방송 들으시고 도움되셨으면 주변에도 알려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혜택 받으실 수 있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